이번 영상에서는 2019학년도 화학1 18번 문제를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A 기체가 분해되어 B 기체와 C 기체를 생성하는 반응이라고 했고 A와 C의 분자량의 비를 알려줬습니다. 문제에서는 나상황에서 기체 B의 질량을 W를 사용한 식으로 나타낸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제시된 그림을 보니까 피스톤이 움직여서 전체 압력이 대기압과 같은 상황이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문제의 마지막 조건에서도 기체의 온도와 압력은 일정하다고 알려줬기 때문에 아보가드로 법칙을 쓸 수 있습니다. A와 B와 C는 모두 기체라는 조건도 잘 체크해 두어야 됩니다. 문제에서 부피를 알려줬으니까 전체 기체의 몰수비를 알 수 있어요. 기체의 몰수를 N이라는 문자를 써서 나타내도 되지만 불필요한 미지수를 최대한 줄여서 풀기 위해서 비례상수를 1로 놓아보겠습니다. 그러면 가에서 A 기체만 있을 때는 A가 2몰 있고 반응이 종결된 후에는 B와 C만 남았는데 전체 기체의 몰수는 5몰이 됩니다. 이것으로 반응칸을 채워보겠습니다. A가 2몰이 다 소모될 때 C는 1몰이 생기고 다에서 전체 기체의 몰수를 5몰로 맞추려면 B는 4몰이 생기면 됩니다. 따라서 반응식에서 B의 계수를 4라고 구할 수 있습니다. 이제 계수를 다 알았으니 B기체의 분자량 비를 구할 수 있습니다. 두 분자의 A가 분해되어서 B 4분자와 C 1분자가 생기기 때문에 다음과 같은 식이 성립합니다. A의 분자량을 27, C의 분자량을 8로 놓고 계산하면 B의 분자량은 2분의 23이 됩니다. 분자량의 비를 가장 간단한 정수비로 나타내는 것이 편하므로 54대 23대 16으로 놓고 계산해 보겠습니다. 초기에 A기체는 2몰이 있었고 나에서 A기체와 C기체가 몰수가 같다는 조건을 이용해서 계산해 보겠습니다. A기체가 2X몰만큼 반응해서 없어지면 C기체는 X몰이 생깁니다. 나에서 2-2x와 X가 같기 때문에 X값은 3분의 2가 됩니다. 문제에서는 초기 A기체의 질량을 Wg이라고 했지만 가장 간단한 정수비로 나타낸 A의 분자량이 54이기 때문에 108g이 있었다고 계산해 볼게요. X값에 3분의 2를 넣고 계산해 보면 B기체는 3분의 8몰이 생깁니다. B의 분자량을 23이라고 구했기 때문에 생성되는 B의 질량도 알 수 있습니다. B기체는 3분의 8 곱하기 23g이 생깁니다. 문제에서는 이것을 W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라고 했는데 W를 108g이라고 놓았기 때문에 108을 사용한 식으로 나타내 보겠습니다. 이 식을 계산하면 이 식을 계산하면 비례상수는 81분의 46이 나와서 답은 1번입니다. 미지수를 최대한 적게 사용해서 푸는